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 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AI넷에 실린 기사를 어, 읽어드립니다. 우선 어, 코로나로 도심 탈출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유럽에서 또는 미국의 맨하탄 등에서 어, 도심 탈출이 시작된 지가 일 년 반이에요. 일 년 반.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 아주 초기에 코리아 어, 어, 일단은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갈등을 했어요. 내 식당, 레스토랑 문을 닫아야 하나 마나. 그때 제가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빨리 닫는 것이 좋다. 일 년 반 전에, 시작하기 전에 문은 빨리 닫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는 코로나, 모로나, 사로나 계속해서 나오고요. 변형 A, 변형 B, 변형 C, 코로나는 <laughs> 계속해서 변형해서 우리 곁에 황토병처럼 남아요. 그 이야기를 제가 일 년 반, 거의 이 년 전부터 했습니다. 미래 예측에 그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식당을 닫아야 할까 말까, 레스토랑을 닫아야 할까 말까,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그죠? 손님들이 끊겨가지고 어 이제 뭐 체육시설이라든가 뭐 온갖 여러 사람들이 나오는 어 그러니까 대면 장사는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닫아야 돼요. 어제 닫으셔야 했어요. 아무튼 그러나 많은 노력이 일어나고 있다. 도심에 사람들이 복귀하도록 어 여러 노력들을 하고 있다. 그죠? 텅텅 비었거든요. 어, 맨하탄이 텅텅 빈다든가, 뭐 엘에이 중심가가 텅텅 빈다든가 이런 거요. 그래서 도심의 사람들을 복귀시키기 위해서 그린 전략을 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도심 탈출을 해서 어디로 갔어요? 그린, 시골, 그리고 나무가 많은, 숲이 많은 또는 들판 또는 호수가로 사람들이 <laughs> 많이 이주를 했어요. 재택근무가 보편화되어서 도심 탈출한 인구를 다시 불러들일 방도가 없는데 그래도 약간의 노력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맨하탄에 있는 식당들이 그린 치장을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뉴욕시의 사무실 건물은 또 사무실 건물이 텅텅 비었어요. 앞으로 마찬가지입니다. 강남에도 사무실 건물이 텅텅 빌 거예요. 재택근무로 갈 수밖에 없어요. 어, 재택근무하다가 사무실 근무하다가 하면은 어, 회사가 어, 돈을 많이 잃죠. 아예 재택근무를 하면은 회사 건물을 렌트비, 비용, 뭐 그다음에 뭐 점심값이라든가, 그죠? 다양한 직원의 베풀어야 하는 그런 혜택이 필요가 없어요. 집에서 일을 하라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서 뉴욕시 사무실이 텅텅 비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 때문에 세입자와 직원을 다시 대면 업무로 유인책, 유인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다. 맨하튼의 금융회사 누빈, 맨하탄은 뭐 금융이죠, 그죠? 월스트리트 전, 월스트리트 같은데, 맨하탄, 로어 맨하탄 같은 데에서는 현재 옥상에 두 개의 벌통을 두고 벌을 키우거나 또, 어, 이, 이곳에서 미끼를 먹는 직원은 벌집을 돌보고 꿀을 따려 하고 여왕벌의 이름을 짓는 방법들도 이제 배운다. 뭐 이게 하나의 에, 소개 자료입니다. 재택근무가 보편화되어서 여왕벌 뭐 이 벌을 키우는 이런 회사가 많이 <laughs> 생기고 있다, 이런 이야기고, 코로나 유행병이 일 점 오 년이 지속되고 있는데 상황은 코로나가 델타 변이로 더욱더 나빠지고 있으며 언제 어떻게 그죠? 어, 변할지 지금 저희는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단 면역이 진짜 생성이 될까? <laughs> 걱정하는 거죠. 과연 집단 면역이 의미가 있는지 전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교차 감염해가지고, 어, 백신 두 번 맞았는데도 또 걸리고 또 걸리고 델타보다 더 심한 것이 나오면 당연하게 그죠. 더, 어, 백신이 효과가 없어지겠죠. 이런 상황에서 도심의 사무실과 아파트 등은 도심 탈출한 직장인이나 거주자들을 꼬셔서 다시 도심으로 돌아오게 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도심 탈출을 시작하기 때문에 도심을 시골처럼 가꾸는 거죠. 자연을 더 많이 가지고 들어온다. 자연 이런 것들이 그, 그린을 가지고 들어오면 식당에도 가지고 들어오고 도심에 그 옥상에도 가지고 들어오고 도심이 빌딩 숲 속에서 이제는 꽃나무, 그 다음에 뭐 여러 그저 그린 트리 나무들 벌통까지 놓고 있다. 그래서 사무실 직원들을 다시 도심으로 끌어들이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고 있다. 쉽진 않죠. 예, 이미 단물을 빨아먹어 본 사람은, 그러니까 비대면 재택근무를 해본 사람은 다시 돌아오는 거를 원치 않아요. 절반 이상이 다시 안 돌아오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사무실 건물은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이 확산되는 동안에 세입자와 직원을 다시 대면 업무로 유인하는 방법을 어, 쓰고 있는데, 최고 전략 중에 일부는 이상하게도 어, 옥상에 양봉시설, <laughs> 그죠? 꿀을 따는 벌통을 갖다 놓는 게 어, 굉장히 인기가 있는 거예요. 어, 벌을 갖다 놓으면 벌은 어, 꽃나무를 찾아다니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꽃을 더 많이 심을 것이고 도심을 자꾸 그린화 시켜 나간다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맨하탄의 금융회사인 누빈은 현재 옥상에 두 개의 벌통을 두고 있는데 그곳에 사람 직원들이 이제 벌집을 돌보고 꿀도 따고 여왕벌 이름도 짓고 한답니다. 건축회사 젠슬러의 디자인 디렉터 조지는 뉴욕타임즈에다가 팬데믹은 모든 것을 증폭시켰다고 말했다. Biophilia가 재미있는 작은 각주 대신에 필수가 되었다. 바이오, 바이오는 이제 생활, 어, 생태, 어, biophilia의 나라, 자연 속에서 존재하는 것들, 그리고 바이오를 좋아하는 인간의 심성을 갖추어야 사무실 근무로 직원들이 되돌아온다라는 것을 전략으로 삼은 거죠. 다른 사무실 건물에는 정원과 테라스와 큰 창문을, 그죠? 달아가지고 밖을 내다볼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 자연에서 영감을 받아서 편의시설을 추가하거나 직원들이 어, 시간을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매력적인 장소로 꾸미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쿡팍스 아키텍츠라는 여기 회사의 창립 파트너 리처드 쿡은 뉴욕타임즈에서 식당에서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일보다 직원들에게 생활용품 어, 어메니티와 사무실을 더 잘 만드는 방법에 훨씬 더 많은 초점을 둔다. 지금 현재 식당 주인들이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건 전혀 관심이 없고 직원들이 그죠, 도망 안 가고 <laughs> 계속해서 나와야 되니까 직원들에게 생활용품 어, 이 뭐 샴푸나 뭐 그죠, 그 비누나 뭐 이런 것들을 자꾸 갖다 줘요, 직원들에게. 그리고 사무실을 아름답게 만들어서 사무실로 나오고 싶어 하게 한단 말이죠. 물론 근로자가 사무실로 돌아가야 하는지 여부는 매우 합리적인 질문이 있다. 원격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을 때 아, 일 년 반이나 되어서 이제 습관화된 것이 재택근무예요. 그죠? 편리하고 이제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많은 근로자가 평소와 같이 사무실 업무에 복귀하는 것을 꺼립니다. 특히 전염병이 끝나지 않아요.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 위해서 뉴욕타임, 뉴욕타임즈는 환기를 업그레이드 했거나 내부 공기가 깨끗함을 주장하거나 사무실 사람들이 다시 끌어들일 수 있는 이런 자연을, 그죠? 어, 데리고 오고 싶어 합니다. 아, 앞에서 말한 biophilia가 뭔가, biophilia에 대한 책 소개를 합니다. 이건 책인데요. 하버드 대학교 교수가 썼어요. 퓰리처상을 받았는데 아메리카 대륙의 수많은 개미 종을 거의 대부분 어, 동정하고 페로몬 작용, 작용, 작용을 최초로 분석한 개미 연구 어, 권위자인데 에드워드 윌슨은 에, 바이오필리아에서 책에서 인간은 어, 에서 바이오필리아는 어, 인간에게 에, 생명을 이끌어주는 본능이 내재되어 있다. 이런 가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biophilia가 바이오 생명과 philia는 좋아한다라는 뜻이죠. 조합으로 어, 생명을 좋아하는 인간의 본능 또는 본성 속에서 생명사랑의 경향이 내재한다. 사람들이 생명사랑을 좋아한다. 그래서 바이오필리아의 시대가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콘크리트 밀림숲이 아닌 biophilia를 어, 사람들이 좋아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biophilia 개념을 자연과학과 인문사회과학을 연결하는 고리로 보고 환경보존, 생물 다양성 보존, 그 다음에 개발은 좀 미루고 윤리적인 그죠 기초로 우리가 생명을, 인간의 생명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실들이 어떻게 <laughs> 변하고 있나 좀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이야, 멋지죠? 이게 식당입니다. 식당을 이렇게 바꾸기 시작한 거예요. 식당에 앉은 자리 거리두기 해야 되니까 어차피 많은 사람을 못 받아요. 그죠? 그래서 식당에 있는 벽을 완전 그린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식당에 있는 그린 보세요. 자, 또 다른 식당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식당이 저 위에 천정을 그죠? 또 확 뜯어내고 유리로 해서 밖을 내다볼 수 있고 창문 농업을 합니다. 창가에 여러 가지를 지금 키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붕 위에 햇빛이 들어오니까 어, 어, 오이도 키울 수 있고 <laughs> 뭐 호박도 키울 수 있고 다양하게 에, 키워서 그린을 데리고 왔습니다. 자, 또 여기에서 보면 아, 이것도 그죠. 온, 아, 지금 두 여성이 식당에 앉아가지고 어, 잡담을 하고 있는데 그 뒤는 지금 아, 완전히 green wall입니다. 그린 월. 어, 그린으로 된 벽이죠. 이게 식당입니다. 이제 식당이 이런 식으로 맨하탄에서 바뀌고 있다. 이런 거예요. 대도심에는 왜 바뀌느냐 이렇게. 저택, 재택근무로 그죠. 더 집으로 돌아간, 자연으로 돌아간 도심 탈출을 한 사람들을 꼬셔서 다시 어, 뉴욕의 맨하탄으로 불러들이기 위해서 식당이 또는 회사 정원에 그죠. 옥상에 정원을 꾸미거나 뭐 이렇게 합니다. 그죠. 여기도 보면은 아름다운 전부 그린이죠. 안에 식당 안에 엄청난 그린이 <clears throat> 나무들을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변화가 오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들은 다시 서울 시내 강남 한복판에 사람들을 받기 위해서는 제 생각에는 아직도 지금 이 순간에라도 문을 닫는 게 훨씬 더 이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식당 그룹, 식당만 하는 이런 그룹에서는 문을 닫을 수가 없어요. 사업체 전체가 식당이니까. 그러면은 식당을 이렇게 그린을 가지고 들어와서 손님들을 어, 끄는 방법, 손님들을 꼬시는 방법을 연구하시는 것이 좋을 것이다. 아, 지금 이게 트렌드입니다. 도심 탈출 인구를 다시, 그죠, 되돌리기 위한 전략이 뭐냐? 레스토랑이나 지붕이나 빌딩 전체를 그린을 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유엔 미래포럼 박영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